다음 소식입니다. 한화그룹 매각에 반대하고 고용안정 보장을 요구하는 삼성테크윈 노조가 오늘부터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삼성그룹 사업장에서의 첫 파업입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시작되었음을 여러분과 함께 선포합니다!
기업 노조인 삼성테크윈 노동조합이 파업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무노조 경영으로 알려진 삼성그룹에서의 첫 파업입니다. 방산업체여서 파업 참가자 제한이 따랐지만 경기 판교조합원 1,000명 등 1,200명이 모였습니다. 노조는 고용안정 보장 등을 위한 20여 차례 교섭에서 사측이 불성실하게 임했다고 주장합니다.
고용 안정과 근로조건의 유지 내지는 개선을 부분에 대한 미치지 못하는 답을 가지고 교섭에 임했기 때문에.
그러나 복수노조인 금속노조 삼성테크윈지회는 기업노조의 교섭은 매각을 전제한 것이라며 교섭안에 반대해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첫 해직 징계도 내려졌습니다. 삼성테크윈 지회 대의원인 박진호 씨는 지난 3일 해직 통보를 받았습니다. 사측 간부에게 폭언을 하고 지시를 따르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29년 4개월을 근무했습니다. 이 회사에. 그러나 노동자에게 해고라는 것은 중징계를 내림으로 해서 참 회사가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지금 다 허울이었다.
매각을 반대하고 있는 곳은 삼성테크윈과 삼성토탈 등 모두 4곳. 민주노총 소속인 삼성테크윈지회에서만 해직과 정직, 감봉 등 징계자 15명이 나왔습니다. 사측은 위법사항에 대해서는 형사 고소 고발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징계와 파업으로 노사 간의 대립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